김해고 야구부가 지난 6월 전국적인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만년 꼴찌였는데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대회에서 강릉고를 제치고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 설마 했던 김해 시민들은 선물 같은 우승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해시청은 환영식을 열었고 김해고 총동창회도 김해고의 위상을 높였을 뿐 아니라 경남 전체의 경사이자 기적이라는 표현까지 쓰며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승리의 주역인 투수 김유성 선수가 학교 폭력 가해자라는 폭로가 나오면서 분위기는 싹 바뀌었습니다. 당시 중학생이었던 김유성 선수가 전지훈련지에서 동료 학생의 배를 때려 출석정지 5일 조치를 받았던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논란이 커지자 김유성 선수를 1차 지명했던 NC다이노스는 결국 지명 철회를 결정했습니다.
잔치집이 돼야 될 유성이 때문에 뭐 어떻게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도 좀 제가 봤었을 때는 좀 일차적으로 안타까운 면은 있죠. 어떻게 보면 뭐 이 일에 대해서 서로 뭐 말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지.
지역민들은 착잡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야구부 내에 있었던 폭력 사태에 실망하면서도 어렵게 일궈낸 승리의 의미가 학폭 논란으로 퇴색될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빨리 좀 뭐 사과할 거는 사과를 하고 그 유성이를 위해서라도 빨리 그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2000년대 들어와서는 두 번째 우승한 큰 일을 해냈는데 넓은 아량으로 좀 한번 생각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꼴찌들의 반란으로 전국적인 반향을 일으켰던 김해고 야구부. 김유성 선수가 학폭 논란에 휩싸인 만큼 학교 차원에서는 학폭 당사자와 학부모 사이 합의를 다시 한번 조율하고 김유성 선수의 프로야구 2차 지명 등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